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오늘 오월 이십팔일입니다. 아, 영천 또는 신령 일부 지역에서는 스페인산 아, 한 난지형 마늘 지금 수확하는 농가도 있고, 아, 저희 마을에서도 이제 아, 오늘 마늘 수확하는 그 농가도 있습니다. 아, 비가 오기 전에 아침 일찍 수확하는 아, 농가고요. 저희 동네에서는 아, 의성 지역에서는 아, 뒤에 경운기의 뒤쪽에 아, 마늘 수확기를 부착해서 아, 마늘을 수확하는데요. 이 마늘 수확기는 아, 아래쪽에 날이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 것에서 돌아가면서 이 날들이 돌아가면서 날들이 돌아가면서 밑에 마늘이 위쪽에 이렇게 있으면 뿌리의 밑쪽으로 지나가면서 마늘이 쉽게 어, 제거되는 어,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마늘 뒤, 그 경운기 뒷부분에 출애라 부분을 떼, 떼어내고 이렇게 아래쪽에 날로 하는 거 있고요. 아, 경운기 앞에 앞쪽에 어, 감자나 고구마를 수확하는 그 수확기도 있는데, 과거에는 마늘 앞쪽에 고구마나 감자를 수확하는 수확기를 이용을 많이 하였으나, 아, 그것은 경운기가 이렇게 지나가면 마늘이 손실되는 게 좀 많았어요. 그래서 아, 마늘 수확기 지금 경운기 뒤쪽에 로타리 쪽에 아, 설치를 했는 것을 이용을 많이 어, 하고 있습니다. 아, 보통 기구를 이용하면요, 아, 마늘만 수확만 한다면 하루에 몇천 평도 어, 수확이 가능한 어, 기구입니다. 기구고, 그렇기 때문에 뭐 마늘 수확하는 것은 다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스페인산 마늘 같은 경우에는 난지형 마늘 지금 현재 대부분 농가에서 아, 수확을 앞두고 있을 건데요. 아, 여기 어, 사장님도 마늘을 아, 오늘 아침 일찍 수확을 했는 것 같습니다. 마늘 수확하면 지금 현재 마늘이 보시면 이렇게 스페인산 마늘 같은 경우에는 아, 캐다가 남았는 건데 쪽수가 최소 열 쪽 이상 됩니다. 보시면 열 쪽 이상이 되고요. 근데 마늘 아직 약간 일러요. 이렇게 마늘이 완전히 여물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산 마늘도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제가 볼 때는 한 십 일 더 있다가 수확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여기는 빨리 마늘을 수확하고 어, 콩을 심을 계획인 것 같은데요. 마늘이 이렇게 보면 완전히 여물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마늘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될 수 있으면 마늘을 수확을 했는 마늘 금방 구입하지 마시고요. 최소 스페인산 마늘도 완전히 건조가 이루어지는 팔월달 이후에 마늘이 팔월달 이후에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면 마늘이 완전히 완전히 여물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마늘이 좀 더 있다가 하신 마늘이 굵죠. 아, 마늘 어, 굵지만 이 마늘이 아직 완전히 여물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구입하시는 분들도 지금 시장에 가면 파는데 햇마늘을 해서 바로 팔 겁니다. 그렇지만 제 개인적 생각은 좀 더 있다가 마늘을 구입하시는 것이 아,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바로 구입하시면 마늘이 아무래도 아, 무게는 많이 나가겠지만 마늘이 그렇게 어, 무게는 많이 나가지만 마늘이 그렇게 뭐 아직 그 약간 어, 마늘이 진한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한 팔월 중순 이후에 구입하시면 되고, 마늘 그 창고에 어, 걸어 두었던 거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수확을 하면 나무 석가리에 아, 이렇게 마늘을 걸어둡니다. 아, 원래 이제 첫 수확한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입니다. 마늘이 굵고 아, 수확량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원래 마늘이 어, 작년보다는 그래도 많이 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원래 마늘 그 기온 변화가 겨울에 많이 추워서 그런지 아, 마늘이 이제 굵지는 어, 작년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 소비자분들은 최소 팔월달 이후에 이런 난지형 스페인산 마늘도 구입하셔야지만 충분히 건조가 한 달에서 한 달 반, 두 달 이후에 구입하시면 아, 마늘이 단단하고 좋은 마늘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일찍 지금 시장에서 마늘이 난다 해서 구입하지 마시고 이 마늘이 충분히 건조가 다 이루어진 다음에 구입하시는 것이 소비자분들한테 최고의 마늘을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